안녕하세요. 황찬웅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퇴촌에 있는 위치 좋고 텃밭이 있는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완전한 평지에 시내권이 가까워서 마트나 병원, 은행 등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주차장에 막힘없이 시원한 view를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현관 좌측으로 하단 띄움 화이트톤 3단 신발장이 있고요. 우측으로 일괄 스위치, 벽면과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있습니다. 우측으로 공용욕실입니다. 거울장과 젠다이가 있고요. 샤워기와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습니다. 비데가 설치되었고요. 바닥은 논슬립 타일입니다. 좌측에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천장에 메인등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각 방에 온도 조절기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실크 벽지로 마감되었고요. 천장에는 메인등과 매립등, 그리고 간접등이 시공되었고요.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월패드와 인테리어 시계가 설치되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었고요. 거실창은 LG 하우시스 이중창호입니다. 거실창 밖으로 텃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오른쪽 비스포크 냉장고는 기본 옵션입니다. 냉장고 위쪽으로는 수납장도 있고요. 크게 주방 창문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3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메탈 싱크볼, 왼쪽으로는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위쪽으로 송풍 전동 건조대가 있고요. 1등급 라비엔 보일러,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자리가 있습니다. 커다란 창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두 번째 중간방이 있습니다. 실크 벽지로 마감되었고 천장에는 메인등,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되었습니다. 이 방에도 온도 조절기가 별도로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고요. 천장에는 메인등, 매립등, 간접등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전망 좋은 창문이 있습니다. 7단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거울장과 샤워기, 세면대와 비데가 설치되었고요. 바닥은 논슬립 타일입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 퇴촌에 있는 생활입지가 최고로 좋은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의 신축 빌라를 보셨습니다. 4층은 복층 구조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